안녕하세요. 무지개요정우리입니다. 네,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쿨톤 렌즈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와! <laughs> 진짜로 우리 깨비 친구들이 인생 렌즈 찾았으면 좋겠어서 정말 하나하나 다 알아보고 구매를 해보고 그리고 알려드리는 컨텐츠입니다. 그럼 여쿨 렌즈 추천해드릴게요. 여쿨 중에서 두 가지 유형이신 분들이 있는데요. 맑고 또렷한 청색이 어울리는 유형이 있고 grayish 탁색이 어울리는 유형이 있습니다. 청색은 블랙 물감만 들어가거나 흰 물감만 들어간 선명하고 맑은 컬러, 탁색은 그레이가 들어간 부드러운 소프트 컬러입니다. 청색이 어울리는 여쿨 분이시라면은 대비가 부드럽지만 테두리가 또렷하고 초롱초롱해 보이는 렌즈를 고르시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청색 여쿨 분들께 추천해드릴 첫 번째 렌즈는 오렌즈 무드나잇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 렌즈는 테두리가 있기 때문에 눈이 자연스럽게 초롱초롱해지는 효과가 있어요. 이 브라운 컬러는 애쉬 브라운이기 때문에 쿨 톤 분들이 착용할 수 있는 브라운 컬러예요. 여쿨 브라운 렌즈 찾기 어려웠다면 이 렌즈 구매하시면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 다음 렌즈는 하파 크리스티브 원레 온리 크리스틴 그레이 컬러입니다. 이 렌즈는 너무 블루기가 있지 않고 딱 그레이 컬러여서 너무 마음에 들었던 렌즈예요. 눈도 초롱초롱해지는 그레이 렌즈여서 청색이시라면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레이 입문 렌즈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탁색이 어울리는 여쿨 렌즈를 추천해 드릴게요. 탁색이 어울리신 여쿨분들은 너무 테두리가 강한 렌즈를 착용하시면은 강아지처럼 보이는 느낌? 약간 뜨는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렌즈 컬러랑 테두리가 tone on tone 렌즈인 거를 사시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탁색이 어울리시는 여쿨 분들께 추천해드릴 렌즈는 하파 크리스틴 시스루 크리스틴 애쉬 브라운 컬러입니다. 브라운과 그레이 사이인 컬러, tone on tone 대비감이 있는 렌즈예요. 데일리하게 사용해도 정말 좋은 렌즈, 인생 브라운 컬러 렌즈로 추천해드립니다. 두 번째로 추천해드릴 렌즈는 렌시스 파이 언더타임 애쉬 그레이 렌즈입니다. 이 렌즈는 직경이 크고 화려한 렌즈예요. 파티 갈 때나 화려해지고 싶을 때 그때 착용을 하면은 정말 좋은 렌즈일 것 같아요. 저도 이 렌즈를 착용을 해봤는데요. 탈색모 분들이 착용하시면은 정말 너무 이국적이고 예쁘더라고요. 아이돌이 된 기분이었어요. 기분 전환으로 좋았던 렌즈입니다. 직경이 너무 큰 렌즈가 부담스럽다, 너무 쿨은 안 받고 뮤트가 중요한 타입이다 하시면 오렌즈 스칸디 그레이 추천해드립니다.
이 렌즈는 홍채 렌즈예요. 이국적인 느낌을 내고 싶을 때 추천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여쿨 렌즈를 알려드렸는데요. 그 다음 겨쿨 렌즈를 알려드릴게요. 겨울 쿨 톤은 무조건 블랙 렌즈여야 하고 겨울 쿨 톤은 무조건 그레이 렌즈여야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겨울 쿨 톤 분들이 정말 많으셨어요. 겨울 쿨 톤 분들도 브라운 렌즈 착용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노란기가 많거나 이렇게 주황기가 많은 렌즈만 아니시면 괜찮아요. 이런 렌즈를 착용을 하시면은 더워 보일 수도 있고 쿨 톤 메이크업이랑 약간 밸런스가 깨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쿨 브라운 컬러는 약간 코코아빛이 살짝 돌거나 초코빛이 도는 게 쿨 브라운입니다. 그리고 겨울 쿨 톤 분들은 테두리가 또렷하고 눈이 초롱초롱해 보이는 렌즈를 착용하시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로 추천해드릴 렌즈는 하파 크리스틴 시크리티브 크리스틴 크러쉬 브라운입니다. 이 렌즈는 핑크색 컬러가 한 방울 들어가 쿨한 느낌과 오묘한 감성이 함께 공존하는 렌즈입니다. 핑크빛이 싫다면 같은 렌즈인 더스크 브라운 추천해드릴게요. 톤 다운된 브라운 컬러예요. 밝은 느낌 브라운을 원하시면 크러쉬 브라운 컬러를 추천해드리고 차분한 컬러를 원하시면 더스트 컬러 렌즈를 추천해드려요. 네, 저도 이 렌즈를 착용을 했는데요. 제가 착용한 렌즈는 더스크 브라운 컬러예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톤 다운된 렌즈고요. 눈이 정말 정말 초롱초롱해 보이고 약간 또렷해진 느낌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겨울 쿨 톤이거든요. 정말 인생 렌즈입니다. 두 번째로 추천해드릴 렌즈는 오렌지 글로이 블랙 컬러입니다. 겨울 쿨 톤 분들께 이 렌즈 정말 많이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전부 다 만족을 하셨고 인생 렌즈라고 하셨던 분들이 많았어요. 이 렌즈는 한번 꼭 착용해봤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로 추천해드릴 렌즈는 렌시스 샌드 그레이 컬러입니다. 노란기가 전혀 없는 쿨한 렌즈예요. 나는 정말 쿨한 렌즈를 찾고 있다 하시면은 이 렌즈 추천해드려요. 라벤더 메이크업을 했을 때 조화롭게 어울리는 렌즈입니다. 네, 오늘은 쿨 톤 렌즈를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정말로 우리 깨비 친구들에게 인생 렌즈 찾아주고 싶어서 한 달 동안 진짜 많이 고민을 해서 고른 렌즈니까요. 진짜로 인생 렌즈 찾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 탈색했어요. 뒷북. 뿌리도 조금 많이 자랐는데 저한테 이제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으려고 이렇게 미용실 오면은 저를 못 알아보더라고요. 앞으로 이렇게 탈색을 할 거고요. 이제 머리도 단발로 이렇게 기르고 있어요. 쇼컷이었다가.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됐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뾰롱!